우리 가족 몇 번째 사이판 여행이죠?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사이판 여행. 이번에 켄싱턴 리조트를 통해서 피아이씨에 가게 됐는데 너무 기분 좋게 나왔는데 지금 항공기가 두 시간 반째 결항 중에 지연되고 있어요. 지연. 두 시간 반을 공항에 있으려니 그것도 참 힘드네요. 그래도 게임을 해서 기분이 좋아진 앵두랑 딸기예요. 피아이씨의 좋은 점 뭔지 아시죠? 골드 패스가 있어서 삼시 세끼를 다 제공해줘요. All inclusive.
<laughs> 욕하고 싶으세요, 지금?
모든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모든 게 포함된 all inclu inclusive로 지금 이제 우리가 사이판 피아이씨를 갈 거예요.
발음 주의해 주세요.
네, all inclusive.
음.
사이판에서 만나요.
우리 그거 할까요? 하나, 둘, 셋. 뿅 하면 사이판으로 가는 거? 하나, 둘, 셋.
사이판 도착! 여기가 사이판 피아이씨입니다.
피아이씨에 여기 몇 층이죠? 오 층 view를, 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눈부셔. 오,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저 멀리 바다가 보이고, 와, 슬라이드도 보이고, 지금 아홉 시인데 벌써 수영하는 사람들도 있네요. 음. 저희는 밥을 먹고 와서 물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놀이 준비됐어요?
사이판 날씨 좋다.
사이판은 일월부터 삼월까지 건기라 비가 적게 내리고 평균 기온 이십사 도 삼십 도 사이로 습하지 않고 수영하기 딱 좋은 기온이에요. 아침에는 바람도 선선해서 산책하기에도 좋아요. 여행 내내 하루도 빠짐없이 맑은 날이었어요. 일월에서 삼월 사이에 사이판 여행 추천합니다.
오!
여행은 날씨가 팔 월이라잖아요.
<laughs>
지금부터 피아이씨에서 얼마나 재밌게 노는지 보여드릴게요. Let's go!
울었다. 괜찮아? 너무 무서워? 물 먹었어? 코 아파.
물놀이하고 점심 먹으러 왔어요.
음.
마젤란은 조식, 중식, 석식 모두 운영하며 매일 메뉴가 바뀝니다.
비밀인데 여기 사이판 맛집이에요.
논알콜 아니지? 나 아까 하나만 들어주세요. 아무거나?
이렇게 먹어?
아, 하나씩 먹어보고. 나초 많이 담았네요. 맛있어 보이는데요?
멕시칸.
갑시다. 와, 맥주에 나초 먹으면 너무 맛있겠는데?
응.
응. 나초에 맥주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내 뜨거워.
맛있다? 하는. 먹어봐. 우리는 이제 밥을 먹고 점심을 먹고 얘들아 이제 뭐 할 거야 또? 엄마 보고 얘기해줘.
슬라이드.
수영하고 슬라이드 타러? 저기 슬라이드를 두 시부터 오픈한대요. 그래서 아, 유수풀도 두 시부터 오픈하나 봐.
빨리.
유스풀은 어 뭐야, 세 개가 있네 저기.
다 맛있어.
어, 그러네. 삼 인용도 있었어, 튜브가 자기야.
어, 그러네.
딱 한 개다.
어, 딱 하나 있네. 영어학원 이 주차 딸기가 수건을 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말아야 돼요?
아니, two tower please.
지금부터 계속 <laughs> 연습하고 가고 있어. 날씨 너무 좋다. 이 무슨 일이야. 진짜.
Two tower sprinkle. Two tower sprinkle.
근데 막상 앞에 가면 까먹는 거 아니야? 딸기 고!
나 못해. 나 못해.
응?
나 못해.
왜 못해? 할 수 있어. 오빠랑 가봐. 오빠랑 가봐. 할 수 있어. 저 앞쪽으로 가서 해야 되나 봐. 사람이 이쪽으로 안 와. 딸기야 타월 픽업 여기서 해주면 돼요.
How many towels do you need?
몇 개인지 얘기해봐.
세 개요?
세 개예요? 두 개예요? 삼촌 줘야지, 삼촌.
받아야지, 받아야지, 받아야지. Thank you. 와, 슬라이드 드디어 타러 왔습니다.
무서워.
무서워? 근데 엄청 타고 싶어 했잖아.
나 혼자 타는 거야?
둘이 타는 건데 작년에는 딸기가 키가 안 돼서 못 탔는데 올해는 키가 됩니다.
무서워.
근데 무섭대요.
나 무슨 색깔 타는 거야?
줄이 하나도 없어. 아빠 저기 있네. 절로 가보자 일단. 빨간 거 탈 거지? 그, 보라? 둘이 잘 가네.
딸기야, 너 방금 전까지 무섭다며 신나게 뛰어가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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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빨간색 슬라이드가 제일 스릴 있어요.
딸기 안녕!
오, 잘 타네. 이런 물 안 먹잖아. 잘 타네. 얼른 나가 나가. 또? 앵두랑 딸기랑 둘이 이거 뭐라 그러냐? 이 슬라이드를 한번 타보는 거야.
<laughs> 여기 너무 좋지 얘들아. 사람도 없고.
우리 앵두 서핑은 처음인데 재밌었대요. 서핑도 꼭 도전해보세요.
무료니까요.
돛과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이번에는 세일링 보트 타려 왔어요.
응.
And three, two, one.
뭔데 뭔데? <laughs> 뭔데?
가오리를 만났어요.
오, 가오리.
저녁 먹기 전 포켓볼 한 판.
<laughs>
얘들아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가자.
우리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얘들아 맛있게 먹자. 응? 응. 이게 뭐였죠?
소고기.
소고기 스테이크.
응.
얘는 양갈비.
양갈비.
오, 양갈비 되게 맛있겠다, 그지?
응, 작년에도 응.
얘는 뭐였죠? Mac and cheese. 치킨?
치킨 뭐라 그러던데?
치킨?
원넌.
치킨?
얘는 소고기 덮밥인가 봐요.
음.
어, 소고기 덮밥. 근데 정말 여기 작년에도 그랬지만 양갈비가 제일 멋스럽게 나오더라고.
음.
어, 맛있겠다. 그렇지?
음. 저희는 혹시 모르니까 레어로 시켰어요.
레어?
음. 아니, 아니, 웰던.
<laughs> 왜, 왜냐면
음. 아, 바싹 익었죠?
음, 바짝 익힌 거 좋아해요. <laughs> 손 시려워서.
나는 레어를 좋아하는데 오늘 엄마가
음.
이거 나 보고?
음.
음, 음, 맛있다. 냄새 하나도 안 나.
소스를 듬뿍.
음, 맛있지? 냄새 안 나.
음.
음.
얘는 소고기인데.
소고기도 밑에는 어, 감자.
그리고 감자를 살짝 옆으로.
음.
소고기도 역시 웰던으로 주문했고요.
나.
웰던으로 나왔죠. 얘는 이렇게 감자랑 mashed potato랑 해서
메시, 음. 음, 맛있어.
주, 주는 족족 잘 받아먹는 얘들 엄마예요.
음. 웰던인데 안 질겨.
음.
앵두도 줘봐. 음.
어, 아, 크게.
뜨거워.
어, 맛 괜찮아?
하늘 봐봐. 구름도 이쁘다.
All right, ready? One, two, three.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저녁 먹고 나왔더니 버블쇼가 시작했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놀거리 가득한 피아이씨에서 하루 종일 심심할 틈 없이 즐겁게 놀았습니다. 다음 영상 사이판 플렉스 제대로 즐기기 편도 기대해주세요. Coming soon.